자, 이제 또 26번째. 이번에 이제 당뇨병 약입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 당뇨 질환 중에 대사성 질환 중에 또 하나이죠. 자, 당뇨병은 크게 타입 1 그리고 타입 2 당뇨병으로 크게 나누고, 뒤쪽에 얘기를 하겠지만 주로 이제 베타세포가 파괴가 돼서 여러 유전 질환들이나 자가면역 질환들 때문에 그래서 어린 시절에 주로 많이 발견이 되고 걸리는 거라고 해서 소아당뇨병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노화가 일어나면서 췌장 베타세포의 기능들이 저하되면서 주로 이제 벌어지기 때문에 성인 당뇨병이라고 불리우는 녀석입니다. 이러한 당뇨병에 어떤 치료제들을 사용할까요? 작용 기전별로 분류하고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러한 당뇨병 약의 임상 응용 그리고 중요 부작용들에 대한 설명들을 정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타입 1, 타입 2 당뇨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주로 사춘기나 소아한테서 일어납니다. 노화가 돼서 벌어지기 때문에 35세 이상에서 주로 벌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영양에 대한 부분들을 보게 되면 뭐 대체로 타입 1은 뭐 정상적이지만 타입 2 같은 경우는 비만 요소들이 이제 많이 관계가 되어 있고, 당뇨 환자들 중에 퍼센트를 보게 되면 타입 1은 대체로 5에서 10%, 타입 2가 90에서 95%, 그래서 타입 2 당뇨병들이 훨씬 더 이제 많은 상태가 되겠죠. 유전 질환 같은 것들이 주로 이제 관계가 되어 있는 형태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유전 질환은 없더라도 정상적으로 노화 과정에서 벌어지는 것들을 측면을 보게 되면 가족력하고도 조금 강력한 상관성들이 있게 나타나게 됩니다. 타입 1 당뇨 같은 경우가 베타세포가 이제 완전히 파괴가 되어 있는 형태인 거죠. 그래서 그 결과 이제 인슐린을 만들지 못하는 형태의 당뇨병이게 됩니다. 그리고 타입 2 당뇨병 같은 경우에는 베타세포가 있고 인슐린을 만들어내지만 충분한 만큼 그 충분한 만큼의 인슐린을 만들지 못하거나 또는 인슐린의 그 충분한 양만큼 만들더라도 인슐린에 대한 반응 같은 것들이 잘 일어나지 않거나 라고 하는 측면들이 타입 2 당뇨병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생체에서 인슐린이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인슐린이라고 하는 게 혈당을 떨어뜨리는 작용들을 결론적으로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인슐린의 분비에 대한 것들을 그 혈당, glucose를 임의적으로 주게 되면 이것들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인슐린이 반응을 할 텐데, 정상인 사람들은 인슐린 반응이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타입 2 당뇨병에 있는 환자분들은 인슐린 반응이 불충분하게 나타나게 되고, 타입 1 당뇨병에 있는 환자분들은 인슐린 반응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 형태의 특징들을 보이게 되죠. 인슐린이 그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 라고 했을 때 혈당을 낮춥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인슐린을 조금 불충분하게 이해하시는 거고요. 혈당을 낮출 때 어떤 방식, 어떻게 혈당을 낮추는가 라고 측면에서 바라보셔야지 당뇨병 치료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인슐린 타입 2 당뇨병이 일어나는 그 두 가지를 살펴보게 되면 우선 노화 측면이라고 우선 크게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췌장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 결과 인슐린을 잘 못 만들게 되는 형태가 일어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그 나이가 들면 인슐린이 결국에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 지방세포하고 근육세포한테 가서 인슐린이 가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혈장에 glucose가 많으니까 이것 좀 써서 혈장에 glucose를 줄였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지방세포, 근육세포, glucose 좀 사용해라. 그래서 혈장에 glucose를 낮추자. 이 명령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인슐린입니다. 그런데 지방세포하고 머슬도 나이가 들면 듣는 능력이 떨어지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게 되죠. 그 결과 인슐린이 가서 당을 좀 써라 라고 명령을 내렸는데 듣는 능력이 떨어져서 당을 잘 못 쓰게 되는, 결국에 혈장에 있는 당을 줄이지 못하는 역할이 일어나는 게 타입 2 당뇨병의 일이고, 즉 인슐린이 하는 역할이 뭐냐 하면 혈장에 있는 당을 지방세포야, 근육세포야, 그리고 좀 써라 라는 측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liver 좀 더 glucose를 가지고 저장을 해라 라고 하는 측면들이 인슐린이 하는 명령 체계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그 상황에서 그 타입 1 당뇨병이 걸려 있는 사람들한테는 인슐린을 제대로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엔 인슐린 제제를 투여하는 방법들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 우리 몸에서 만드는 레귤러 인슐린이 작용하는 상황들을 보게 되면 투여한 지 대체로 한 2시간 정도 안에 피크에 도달하게 되고, 그 정도에서 이제 인슐린이 적절하게 아까와 같은 혈장에 있는 glucose를 사용하십시오 라고 하는 명령체가 잘 가동을 해서 혈장에 있는 당을 떨어뜨리게 되는 역할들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 인슐린이 2시간 동안 기다려서 작용을 하지 못하는, 빨리 작용해야 되는, 뭐 예를 들면은 인슐린을 복용하는 것을 깜빡했는데 갑자기 어떤 음식 같은 것들을 폭식을 했다거나 음식을 섭취했다거나 하게 되면 그 1시간 안에 그 인슐린 작용을 빨리 해야 되는 그 신속작용성 인슐린 제제가 필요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그 인슐린의 어떤 작용들을 하게 되면 레귤러 인슐린보다 빨리 작용할까 약리학자들이 고민을 해서 인슐린에 있는 여러 amino acid들 중에 어떤 것들은 없애보고 어떤 것들은 바꿔보고 하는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해본 결과 인슐린의 그 amino acid들에 대한 순서를 바꿔치기 하거나 아니면 그 부분들을 위치를 옮기거나 하는 작업들을 통해서 그 레귤러 인슐린보다 굉장히 빨리 작용하는 인슐린들을 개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름 붙일 때 어느 아미노산을 그 작업을 했더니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는 이름이 남게 돼서 인슐린 aspart, 인슐린 그 lispproline, 인슐린 그 glulisin이라고 하는 것들이 뒤쪽에 붙어 있는 형태들을 볼 수 있게 되고, 이런 녀석들은 레귤러 인슐린보다 신속하게 작용하는 신속작용성 인슐린에 해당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인슐린을 계속 주사를 맞기 힘든 상황에 있는 시간대, 뭐 잠을 잘 때거나 이런 시간대겠죠. 이렇게 되면 그 시간 동안에는 혈당 조절을 중간 또는 장시간 해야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런 경우를 위해서 또 작업을 하니까 이렇게는 안 됩니다. Amino acid를 건드려 가지고는 레귤러 인슐린보다 좀 더 길게 작용하는 중간 작용성을 얻지를 못했는데, 하제돈이라고 하는 약리학자가 그 인슐린, 내추럴 인슐린에다가 protamine이라고 하는 것들을 6개 이렇게 결합했더니 침전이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주사를 하면 생리적인 그 혈장에서 천천히 이제 그 근육에서 녹아서 나오면서 릴리즈 되면서 작용 시간이 조금 길어지더라 라고 하는 것들을 얻게 되죠. 그래서 내추럴 인슐린에 protamine을 결합시켜서 침전물을 만든 하제돈이라는 사람이 그 작업을 했는데, 그래서 NPH 인슐린이라는 것들을 만들어냈고, 이름도 그 사람이 작업한 것들을 기려서 NPH 인슐린이라고 이름 지었죠. 이렇게 작용을 하게 되면 레귤러 인슐린보다 천천히 작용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더 장시간 하기 위해서 인슐린에다가 조금 천천히 작용하라고 뭔가를 이제 묶어놓는 작업들을 진행을 했더니 이런 장시간 작용성을 얻게 됐고요. 그런 그 묶어놓는 작업들의 여러 가지 glargine이라고 하는 녀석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detemir라고 하는 녀석들도 있고, 그리고 glargine하고 비슷하게 degludec이라고 하는 녀석들도 있죠. 인슐린 그 degludec이라고 하는 녀석은 가장 긴 반감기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 생리적 pH에서 액상 상태로 서서히 유리되는 특징들을 갖고 있게 됩니다. 자, 이러한 그 신속, 중간, 장기 시간 작용성 인슐린 특징들을 조금 더 들여다 보시면 인슐린이 농도가 갑자기 이제 높아지게 되면 생길 수 있는 것들은 작용이 빨라지는, 작용이 강해지는 측면도 있게 되지만 혈당이 너무 낮춰져서 저혈당 쇼크 같은 것들이 발생할 가능성들이 생길 수 있다 라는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그 glargine이라든가 degludec 같이 그 일정한 농도로 계속 작용하게 되면 긴 시간 동안 작용을 하는 장점도 생기지만 저혈당이라고 하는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들은 조금 더 조절될 수 있다라는 측면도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타입 1 그 당뇨병 환자분들한테 주는 인슐린 제제의 가장 일반적인 부작용은 재밌게도 저혈당입니다. 왜냐하면 인슐린이 들어가게 되면 혈장에 있는 혈당을 적절히 사용해라 라고 명령을 내는 게 아니라 혈장에 있는 혈당을 써라 라고 명령을 계속 내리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죠. 따라서 그 저혈당에 대한 symptom 같은 것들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혈당이 너무 낮아지면, 저혈당이 생기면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이제 생기게 되는데, 두통이 오거나 또는 뭐 이제 불안해지거나, 아니면 뭐 빈맥들이 벌어지거나 혼란들이 있거나 어지럽거나 아니면 이게 뭐 발한, 땀 같은 것들이 생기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shaky 같은 것들이 떨린다거나 또는 식욕이 증진되거나 시야가 흐린다거나 또는 뭐 이렇게 피곤함 같은 것들이 느낀다거나 아니면 그 지질 이형성이라고 해가지고 뭐 주사 부위의 이형성 반응들이 나타나거나 과민 반응 같은 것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인슐린 제제가 갖고 있는 이러한 일반적인 저혈당 부작용 말고도 인슐린이라고 하는 것들은 뭐 계속 주사를 받아야 되는 측면들이 있게 되죠. 그래서 이 주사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불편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타입 1 당뇨병 환자의 대부분이 소아고 사춘기 전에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주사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 주사를 조금 더 매일 맞는 게 아니라 뭐 오랫동안 있다가 이제 맞아도 되는 형태의 제제를 개발하기도 하고요. 최근에는 경구로도 가능한 제제에 대한 노력들을 계속 경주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슐린을 투여를 했을 때 이제 사람들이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표준적으로 혈당을 적절하게 조절하는 치료가 좋을 건가, 아니면 혈당을 정말 집중적으로 치료해서 생리적으로 완전히 완벽하게 딱 맞추는 인텐시브한 치료가 좋을 건가에 대한 고민들을 했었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그 혈당을 조절하지 못해서 갑자기 뭐 고혈당이 되거나 이랬을 때 생기는 부작용, 저혈당이 생기는 부작용들이 동시에 있듯이 여러 합병증 때문에 고민을 하게 되는데, 그 스탠다드 처리보다 인텐시브한 처리를 하게 되면 합병증 빈도가 상당한 속도로 줄어들기 때문에 어떤 때에는 이제 인텐시브 치료가 좀 더 효과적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대신 문제는 인텐시브로 하게 되면 저혈당이 생길 수 있는 퍼센트는 상대적으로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저혈당의 위험성들을 감수하면서 합병증을 줄일 거냐, 아니면 합병증에 대한 것들을 고려하면서 저혈당을 줄일 거냐에 대한 상황이라 보고 환자의 상태, 나이 이런 것들이 여러 고려 대상이 돼서 치료 방침 또는 치료에 대한 방향 이런 것들을 설정하게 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타입 2 당뇨병에 대한 치료에 대한 것들을 보시면 경구제제로 대부분 되어 있죠. 뭐 이유는 인슐린 제제의 주사 형태에서 벗어나는 이제 형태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내부에서 베타세포에서 적절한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상황이기도 하기 때문에 투여하는 그 제제 형태로 구분하기도 하고, 인슐린이 작용하는 상태에 따라서 구분하기도 합니다. 타입 2 당뇨병으로 진단이 되면 초기에 1차 선택 약물로 쓰는 게 메포민이라고 하는 것들이 거의 100% 이 녀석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쓰게 됩니다. 이 메포민이 하는 역할을 보게 되면 인슐린 감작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을 증가시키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그 근육 또는 지방 세포가 인슐린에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는 방법들로 적은 인슐린으로도 혈장에 있는 그 글루코스를 조금 사용하게 하는 방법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근육이나 지방이 인슐린에 좀 더 예민하게 반응을 하도록 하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인슐린 감작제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부작용은 위장관 장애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신장이나 간 질환 환자에게는 이 메포민을 조금 쓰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80세 이상에서는 주의해서 사용할 측면들이 생기게 되죠. 근데 문제는 타입 2 당뇨병이라고 하는 게 이러한 그 신장, 간이라고 하는 질환을 같이 갖고 있는 80세 이상의 노인 환자분들한테 많은 측면들이 있어서 그 메포민이 가장 일반적으로 35세 이상에게 선택하는 1차 선택약이긴 하지만 노인분들한테는 다른 대안들이 이제 필요해지는 상태가 있죠. 그 정도를 우선은 이해하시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그 인슐린 분비 촉진제라고 그래서 첫 번째 그 베타세포가 그 인슐린을 적게 분비하긴 하지만 조금 더 쥐어짜면 더 분비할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런 역할을 하는 걸 인슐린 분비 촉진제라고 부릅니다. 베타세포에 있는 그 포타슘 통로를 차단을 시키면 칼슘 유입들이 베타세포 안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 그 베타세포를 수축을 일으키게 되고 거기에 있는 그래뉼 같은 것들이 터져지면서 포함하고 있는 인슐린을 조금 더 많이 분비하게 되는 형태로 작동을 하게 되죠. 이 촉진제에는 설포닐 우레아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glinide류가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그 설포닐 우레아류 같은 경우에는 그 작용하는데 걸리는 시간들이 조금 길고 오랫동안 작용한다는 측면들이 있고, glinide류 같은 경우에는 신속하게 발현하면서 짧게 작용 시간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특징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그 타입 1 당뇨병의 인슐린 제제를 쓸 때 신속작용성 인슐린, 중간작용성 인슐린이라고 말씀드렸듯이 경구제제 타입 2 당뇨병에 쓰는 인슐린 분비 촉진제도 빨리 작용하는 인슐린 제제가 조금 더 선호되는 측면들이 있죠. 그래서 glinide류가 식후 글루코스 조절제로 조금 더 선호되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까 그 복합질환이 있는 노인 환자분들은 메포민을 못 쓴다고 그러면 어떻게 하란 말이냐 라고 했을 때 이제 그 대안으로 나왔던 친구가 dipeptidyl peptidase 4라고 하는 억제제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음식이 그걸 먹게 되면 위로 들어오겠죠. 위에 들어오면 위는 음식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신호물질들을 내는데 그 신호물질 하나가 GLP-1이라고 하는 신호물질이 되겠습니다. 이 신호물질은 혈류를 타고 쭉 가서 췌장한테 연락을 합니다. 인슐린 분비를 준비하고 분비해라 라고 하는 그 미리 그 경고 시스템에 해당을 하죠. 그래서 음식이 위에 들어오게 되면 incretin 효과라고 하는데 위장관 효과라고 하는 이 GLP-1이 그 경고를 보내서 미리 대응하도록 만들어주는 녀석입니다. 근데 이 GLP-1이 대응하도록 만들어주는 이게 계속 지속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GLP-1이 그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이 녀석을 파괴시키는 데 작용하는 DPP-4라고 하는 효소가 그 역할을 하게 되죠. 그게 dipeptidyl peptidase 4라고 하는 효소입니다. 그런데 그 당뇨가 있는 환자분들한테는 경고 시스템 이 녀석이 파괴되지 않고 계속 췌장한테 신호를 보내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하기 때문에 이걸 파괴시키는 DPP-4 억제제를 억제시키는 약물들을 써서 타입 2 당뇨병 치료에 활용을 하게 됩니다. 알로글립틴이라든가 리나글립틴 같은 제제들이 거기에 해당을 하고요. 이 녀석은 메포민보다는 조금 더 복합질환이나 노인 환자분들한테 사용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DPP-4 억제제 쪽이 그 타입 2 당뇨병 치료에 조금 더 선호, 특히 노인 환자분들한테는 측면들이 있게 됩니다.
이 경구제제들이 갖고 있는 전체적인 부작용들을 보게 되면 뭐 마찬가지로 저혈당이라고 하는 것들이 생길 수가 있게 되고요. glinide가 이제 그런 일들을 벌이게 되고, 그 다음에 메포민이나 그 같은 경우들을 보게 되면 위장관 장애 같은 것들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슐린 분비 촉진제 같은 것들을 살펴보게 되면 몸무게가 증가될 수 있는 부작용도 생길 수가 있고, 메포민 같은 경우에는 오심, 구토 같은 것들이 일어날 수 있고요. 그 다음 DPP-4 억제제 같은 경우에는 췌장염 같은 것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biguanide라고 적혀 있는 것들이 메포민의 구조에 대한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입 2 당뇨병 치료를 보게 되면 아까 왜 메포민을 대부분 1차 선택약으로 쓰는가 라고 보시게 되면 알 수 있지만, 타입 2 당뇨병 진단을 하게 되면 메포민으로 치료를 먼저 시작합니다. 적어도 3개월 정도는요. 그래서 이 효과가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메포민을 어떻게 할 건가, 아니면 다른 치료제로 바꿀 건가에 대한 고민들을 하는 거라서 메포민이 1차 치료제로 선택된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타입 2 당뇨병이 되면 되기 전까지는 식이로 조정이 되지만 당뇨병 진단을 받으면 메포민으로 이제 치료를 시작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이게 더 오래가 되면 인슐린 secretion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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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약해질 거니까 더 약해지면 병용제제, combination therapy를 하게 되고, 결국엔 인슐린이 이제 중단이 되게 되면 타입 2 당뇨병도 마찬가지로 15년 이상이 되게 되면 인슐린을 처방을 하는 타입 1 당뇨병 형태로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분비 내과에 오시는 환자들 중에 거의 85% 정도는 당뇨병 또는 당뇨합병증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와 관련되어 있는 약들은 주변에서 드시는 분들도 많이 보시게 될 거고, 잘 알고 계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정리하는 측면에서 중복질환이 없답니다.
다른 중복 질환이 없다라고 하는 건 아까 말씀드렸죠. 뭐 간이나 신장에 대한 질환 같은 건 없다는 말씀이고, 이럴 때 타입 2형 당뇨병 환자를 위해서 가장 적절한 초기 경구 약물은 뭘까요? 라고 아까 질문을 드렸고, 다른 일이 없다면 초기 약물을 뭘 선택한다 라는 말씀은 드렸습니다. 한번 정리한 뜻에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